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저 합리적인 증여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내용을 가지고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여러분들의 인생 설계에 있어 철저한 절세 전략, 예, 합법적인 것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속드립니다. 먼저 오늘은 어, 정기금 증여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우리가 여러분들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 증여 공제 기간 뭐 십 년마다. 아, 요 말은 정확하게 표현되면 이 십 년마다는 리셋이 됩니다. 사용했을 경우에는 쿠폰을 다시 드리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평생 동안 이걸 안 쓰다가 마지막에, 어, 상속 직전에 이거를 쓰게 되면 쿠폰, 예, 한 장만 쓰시게 되는 겁니다. 미리미리 쿠폰을 쓰시면 십 년마다 또 드리기 때문에 제가 강남에서 이거를 주로 많이 컨설팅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녀가 또는 손자가, 손녀가 태어난과 동시에 영 세 때부터 증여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십, 열 세가 됐을 때 또 한 번, 그 다음에 이십 세 때, 그 다음에 삼십 세 때 최소한 네 번을 하게 되면 어, 미성년자 같은 경우 이천만 원까지 공제되고 성년은 오천만 원이겠죠. 어, 결국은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오천만 원, 오천만 원. 결국은 일억 사천을 세이브하고 들어간다는 얘기죠. 잘 생각해 보십시오. 세법을 잘 활용하면 내가 이 쿠폰을 영 세 때부터 네 번만 활용을 하게 돼도 일억 사천을 버는 효과를 갖게 됩니다. 이겁니다. 핵심은 버는 효과. 안 쓰면 한 번도 그 쿠폰을 사용을 못하게 된 거죠. 이해 가시겠죠? 자, 먼저 지피티한테 물어봤습니다. 정기금 증여란. 정기금 증여는 민법, 세법에서 다뤄지는 개념으로 일정한 금액을 정기적으로, 정기적으로 나누어 증여하는 형태를 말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일시금으로만 줘야 된다라는 자꾸 생각을 하는데 편견을 버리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상속 증여 관련된 거는 항상 민법과 세법이 병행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전문가들과 꼭 상의를 하셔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부모가 자녀에게 매달 백만 원씩을 보내는 것. 근데 이런 비슷한 경우 많죠. 금액은 틀리더라도. 근데 중요한 거는 증여 신고를 하지 않고 자기 혼자만 이렇게 주는 형식. 이거 국세청에서 정확하게 신고를 안 했기 때문에 모르겠죠. 차후에 문제가 될 수 있는 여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합법적으로 증여세 신고를 하면서 자금 출처, 또한 중요한 게 뭐냐면 자금 출처를 아이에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정기금 증여의 원리를 제가 그림으로 예, 간단하게 좀 정리를 했습니다.
우리가 화폐 가치, 제가 이제 티비에, 티브이엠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화폐 가치는 현재 가치하고 십 년 후의 가치가 당연히 틀리겠죠. 자, 예를 들어서 십 년 후에 일억 이천만 원의 가치는 예, 오 년으로 백업을 시키는 거하고 현재로 백업을 시키게 되면 이 가치가 완전히 틀려지겠죠. 내가 여기서 제가 이제 삼 퍼센트라는 거를 기준으로 할 건데, 현행 정기금 증여의 세법상 예, 일 년당 퍼센테이지는 삼 퍼센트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좀 잡았고요. 예를 들어서 일억 이천만 원의 가치를 오 년 전후로 예, 할인을 한다 그러면 나누기 일 점 공삼의 오 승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 이 화폐 가치는 일억 육백육십일만 원이 됩니다. 요거를 십육 년으로 하게 되면 나누기 일 점 공삼의 십 승으로 하게 되면 이 화폐 가치는 팔천구백이십구만 원이 되겠죠. 예, 화폐 가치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정리를 해보게 되면 현재 제가 만약에 자녀한테 정기금 증여를 현재 시점에서 일억 이천만 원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예, 첫 해는 예, 내가 하자마자 이게 정기금 증여가 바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 화폐 가치가 동일하겠죠. 그 다음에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이렇게 쭉 가면서 연마다 삼 퍼센트씩 할인 가치로 승으로 계산을 해주게 되면 최종적으로 현재 일억 이천만 원을 내가 증여를 할 거지만 세법으로 할인 가치를 해주게 되면 세법상은 증여하는 금액은 일억 오백사십삼만 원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달 증여 금액 수령 시 미래의 금액을 모두 수령한 것으로 간주, 간주하고 현재 돈의 가치가 하락되어 삼 퍼센트의 할인율을 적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근데 이제 뒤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우리가 이렇게 돼도 세금은 내야 되겠죠. 당연히 세금을 안 내는 전략이 아니라 세금을 줄이는 전략입니다. 분명히. 근데 그 세금조차도 아깝기 때문에 증여를 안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잘 보세요. 세금 신고를 하면서 자금 출처를 밝혀주게 됐고, 그 다음에 매월 받는 금액이 은행에서 잠자고 있는 게 아니고 미국 주식이라던가 이런 부분으로 재투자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저는 그 세금은 아주 미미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빨리 증여를 해서 자산을 극대화시키는, 예, 그런 효과도, 어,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일시금 증여하고 정기금 증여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어, 일시금 증여로 일억 이천만 원을 증여한다라고 하면, 어, 참고로 여기는 지금 오천만 원 같은 경우는 성년자녀 공제 금액이겠죠. 십 년 한도가 이제 오천만 원인데, 제가 표는 시간 관계상 성년자녀 기준으로 했고, 만약에, 어, 미성년자 같은 경우는 이천이고 배우자 같은 경우는 육억이겠죠. 자, 이런 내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에 오픈 카카오톡 제가 남겨드릴 테니까, 예, 거기다가, 어, 본인만 좀 밝혀주시고 내용 적어주시면 제가 좀 안내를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성년 기준으로 했을 때 일억 이천만 원을 주게 되면 오천만 원 공제하고 과표는 칠천만 원으로 인식을 하겠죠. 세법상은. 예, 그리고 상속증여세법에서 일억 미만은 십 퍼센트죠. 세금이 십 퍼센트니까 예, 여기서 십 퍼센트 계산을 하고 이게 추가적으로 예, 자진신고 삼 퍼센트 공제를 해주게 되면 실제로 결정세액은 육백칠십구만 원이 나옵니다. 자, 근데 이게 만약에 일억 이천이 없다. 그러면 월로 매달 백만 원씩 증여를 하게 되면 총 인식금액은 일억 오백사십삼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인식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과표는 줄어들죠. 결국은 세금도 당연히 줄어듭니다. 만약에 이억 사천을 줬다라고 간주를 한다면 그러면 역시 오천만 원 공제하고 일억 구천에 대해서 십 퍼센트, 거기에 자진신고 삼 퍼센트를 하게 되면 이천칠백십육만 원이 되겠죠. 역시 돈이 없다. 그러면 월 이백만 원씩을 증여를 한다면 인식금액은 이억 이렇게 되고요. 과세표준은 이렇게 되고 결정세액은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게 금, 금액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 이렇게 절세되는 효과도 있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예, 어쨌든 이 세금 자체가 아까워서 이거를 못한다라고 하면 뭐 방법이 좀 쉽진 않을 것 같고요. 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월로 뭐 백이든 이백이든 이거를 뭐 투자를 했을 때 그 운영 수익을 가정을 한다면 예, 결코 나쁜 플랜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법률적인 근거는 예, 상속증여세법 시행령 제육십이 조에 나와 있고요. 유기정기금 관련돼서 일 년분 정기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초과할 수 없다. 이렇게 되는데, 어, 법률은 항상 외우지 마시고 참조만 하시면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정기금 증여란, 증여는 일시금으로 할 수도 있지만 증여할 목돈이 없다면 일정한 금액을 정기적으로 증여할 수도 있습니다. 한 번에 목돈으로 증여를 할 수 없다고 예, 실망하지 마시고 예, 일반인들에게 권유도 하지만 예, 증여를 할 수 없는 분들한테 하지만 요즘에는 예, 자산가 분들한테도 절세 전략으로 추가로 이렇게 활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요거는 제가 여기서 오늘 뭐 다 짧은 시간 안에 설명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이게 뭐 부모님이 연금으로 수령을 하다가 예, 부모님이 이제 하늘나라로 스카우트 되시게 되면, 어, 부모님에 이어서 대를 이어서 자녀가 뭐 종신연금으로 수령할 수 있는 플랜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뭐 신탁은 아니지만 신탁에 연계돼서 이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어쨌든, 어, 오늘 내용은 이게 결국은 증여라는 게 상속하고 맞물려 있기 때문에 증여에 대해서 어쨌든 자산 배분을 하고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궁극적으로 예, 상속세도 절세할 수 있는 효과로 또 갈 수 있겠죠. 그래서 항상 상속 증여는 항상 이렇게 묶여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이 정기금 증여는 예, 빙산의 일부분입니다. 이거 말고도 예, 증여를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세법 테두리 내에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은 무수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혹시 뭐 증여, 상속, 뭐 외에 뭐 뭐든지 좋습니다. 궁금사항 같은 거 있으면 하단 링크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어, 제가 성심성의껏 아는 범위 내에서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제가 유튜브를 운영 중인데 일 년 칠 개월 정도밖에 아직 안 됐습니다. 예, 저 십 년 목표로 한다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고요. 예, 주변에 예, 다섯 분씩 예, 링크 거셔서 박프로 좀 많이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